안녕하십니까. 부부 펀드하기 이병준입니다. 자, 여러분은 얼마나 혼자 있는 시간을 갖고 계십니까? 사실 인간에게 가장 두려운 것 중에 한 가지가 혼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왕따 문제는 혼자 있는 거니까 심각한 상처가 되고요. 죄수들도 가장 두려워하는 형벌 중에 하나가 독방에 갇히는 거라고 하지요. 자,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홀로 있는 시간을 enjoy 한다면 어떨까요? 자, 영국의 소아정신과 의사였던 도널드 위니컷은요, 혼자 있는 능력이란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아들의 정신분석을 했던 정신과 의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아가 엄마하고 좋은 관계 경험을, 좋은 대상 경험을 하고 나면 나중에 홀로 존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것을 확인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용어에 따르면요, 홀로 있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홀로 있는 시간, 또 홀로 하는 여행, 홀로 가만히 있는 시간, 최근에 부쩍 관심이 가는 명상이란 주제도 사실은 혼자 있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러니까 혼자 있어도 좋고 더불어 있어도 좋고 그 무엇도 불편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지요. 그러나 불행한 사람은 혼, 혼자 있으면 쓸쓸해 죽겠고 같이 있으면 귀찮아 죽겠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최근에 혼자 사는 즐거움이라는 책을 쓴 사라 밴 브레스낙이라는 분도요, 자신의 인생에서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장 많이 쌓을 때 함께하는 삶의 즐거움도 만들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있는 시간을 enjoy하는 사람이라야 함께하는 시간도 즐길 수 있는 거지, 혼자 있을 때 즐기지 못하는 사람은 같이 있어도 즐기지 못한다는 거지요. 사실 이렇게 홀로 있는 시간은 숙성의 시간입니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위인들이 홀로 있는 시간을 가졌고요. 뭐 예수님도 사십 일을 어, 광야에서 있었고, 모세도 사십 년을 광야에 있었고, 싯다르타 역시 집을 떠나서 홀로 수행하는 과정에서 도를 깨닫게 되지요. 자, 그래서 인생 어느 시기가 되면 홀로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광야로 들어가는 시기가 꼭 필요하다고 그럽니다. 이 광야란 불편함이 있는 곳이고요. 풍족이 아니라 도리어 부족함을 선택하는 그런 장소를 말하지요. 그래서 프랑스 철학자 파스칼은 방 안에 혼자 조용히 앉아있지 못할 때 모든 불행은 시작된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물론 뭐 혼자 있을 때 이런저런 잡생각에 빠지기도 하고 절망에 빠지기도 하고 홀로 슬픔 속에 빠지기도 하고 그러겠지만, 자, 그러나 그런 적절한 우울이나 슬픔이나 밑으로 깔아앉는 그런 에너지조차도 필요한 에너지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여름에 지속되는 장마 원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데 장마가 끝나고 보면요, 식물들이 엄청나게 성장해 있음을 보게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마이너스 같지만 자연 법칙은 마이너스가 없다는 겁니다. 자, 홀로 있으면서 행복을 얻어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 최근에 긍정심리학자들이 제안하는 방식입니다. 자, 일명 낯설게 하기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가진 모든 상황들을 다 낯설게 보는 겁니다. 익숙하지 않은 걸로 보더라는 거지요. 가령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어떤 물건들을 처음 보는 것처럼 이렇게 보는 겁니다. 글을 쓰고 있다가 어? 만년필을 쓰고 있다가 어? 이게 뭐지? 이, 이 물건이 뭐 하는 걸까? 오, 글씨가 나오네? 오, 신기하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모든 물건에 대해서 자, 화면도 그렇고 컴퓨터도 그렇고 뭐 주방에 있는 것도 그렇고, 자, 그런 것들인데요. 자, 그러다가 조금 확장시켜 나가면 내가 지금 생활 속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생활용품들이죠. 뭐 신발, 옷, 뭐 장롱, 무슨 침대 이런 것들도 해당되고요. 그것까지 안 가더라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신체 부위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일명 눈이 하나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든지. 벌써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눈이 세 개라고 생각을 하든지 기타 등등. 자, 그런 것들인데요. 우리 중학교 다닐 때 친구 하나는 눈썹을 밀고 온 친구가 있었네요. 아주 그냥 친구들의 웃음거리였습니다. 짓궂은 친구이긴 했지만, 그래서 눈썹 하나 밀었을 뿐인데 느낌이 완전히 달랐다는 거지요. 자, 그래서 내가 뭔가 없다고 생각해 보는 거, 익숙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 처음 보는 거, 낯선 것처럼 보는 거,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 내가 가진 것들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가를 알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그 작업을 하는 것만큼 어, 점점 더 많은 것들이 밀려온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행복을 만들어내는 기술은 타인을 통해서도 가능하지만 사실은 혼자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또 나아가서 혼자 행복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만들어내고 그 다른 사람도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지 홀로 있으면서도 행복하지 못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다는 거죠. 왜요? 에너지를 뺏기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홀로 있을 수 있는 능력을 어, 따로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광야로 들어가고 혼자 또 명상도 하고 홀로 독서도 하고 홀로 글쓰기도 하고 홀로 하는 여행도 해보고 그것도 걸어서 가는 도보 여행도 해보고 그런 작업을 통해서 내 인생을 잘 정돈할 수 있다면 홀로 있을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돼 있고, 그렇다면 나는 홀로 있어도 더불어 있어도 언제나 행복을 선택할 수 있는 삶의 달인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